원래는 이 길이 없었어. 요 앞, 앞, 요 앞길이. 앞길이 없었는데 요 길 나면서 저 도로가 죽어버렸지. 그 이 도로가 이제 커졌는데 네이버 한번 켜보세요. <clears throat> 앉으셔도 됨. 앉으셔도 됨. <laughs> 지도에서 도로를 한번 보세요. 도로. 도로 있죠. 원래 옛날 길인데 새로 생긴 길이 더 넓어졌죠. 이러면 구길이 죽어버려요. 그죠? 그래 이제 첫 번째 그 지도 보시면 길 여러 보이죠? 도로 보이죠? 그래서 십억 오천, 대지가 백사십이 평이야. <clears throat> 이런 데는 보통 몇 프로 짓냐 하면, 그 이제 저런 용도를 도로변에 만약에 내가 구입한다. 목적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사람들이. 나는 가창에 공기 좋고 그냥 이렇게 전원생활하고 싶어요. 아, 좋은 집이 있습니다. 십억입니다. <clears throat> 대지가 백사십 평이에요. 하면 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와, 여기 땅값이 사백, 사백오십? 좀 과한 거야. 조금 더 들어가면 얼마냐면 이백 한단 말이야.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많이 보다 보면, 아, 이게 싸다 비싸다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유추할 때 내가 목적이 저기가 상가야, 커피숍이야, 예를 들어서. 그러면 오히려 괜찮겠지.
상가니까.
그죠? 커피숍은 골목 안에 들어가면 왔다 갔다 하기 불편하니까 아무래도 커피숍은 앞, 앞에가 좋고, 주택으로는 도로변은 뭐 썩 비싼 땅값 줘가면서 도로변에 주택을 살 이유가 없지. 이 도로 물면 땅값이 사백이야. 근데 이 도로 물고
근데 나는 그러면 어디가
지금 여기는 중앙선이 없죠. 그죠?
근데 이 땅을 사서 이렇게 지으면은 이거보다 훨씬 싸잖아요.
어. 더 싸지. 훨씬 싸지. 이게 사백이라 보면 이쪽 뒤에는 삼백 정도 합니다.
네.
이동합시다, 일단. 이동합시다. 그래, 원래는 길이 없었으니까 걸어서 들어가야 되는 그냥 밭이니까 얼마 안 했겠죠. 한 칠팔십만 원. 근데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그 밭이란 말이야. 밭에 건물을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전용해야 돼요. 대-, 전용. 대지로 전용해야 건축 행위 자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용 비용을 들여서 저걸 전용을 하는 거지.
근데 예를 들어 저게 삼백 평이야. 삼백 평이면 대지로 바꾸면 보통 육십 퍼센트 짓잖아요. 근데 이게 자연 녹지인 경우에는 보통 이십 퍼센트밖에 못 지어요. 삼백 평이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니까 육십 평을 지을 수 있어. 그러면 굳이 삼백 평을 다 전용해야 될까?
지을 곳만.
그죠? 지을 만큼만 내가 전용하고 나머지는 밭인데 주차장으로 쓰면 되지.
네. 음.
그런 식으로 전용 비용이라는 게 공짜가 아니니까. 근데 저기를 지었어. 그럼 view가 조망이 요게 딱 나오죠. 그러면 아까 도로변의 주택이 나아요? 여기 주택이 나아요?
이게 훨씬 나아요.
이게 훨씬 낫지. 이런 view는 수성못 뭐 이런 물이 보이는 그런 장소는 가격이 어느 정도는 못 따라가잖아. 몇 군데 없잖아 지금. 그래서 이제 아까 그게 나을까 요게 나을까. 사람들은 내가 전원 생활을 할 건데요, 가창에 좋은 거 있으면 주세요 이랬는데, 이런 걸 우리가 임장을 먼저 하는 거지. 아, 십억 했을 때는 이런 효과가 있는데 나중에 팔려고 하면 커피숍으로 전향하면 괜찮겠다. 그러면 아예 저런 땅을 샀을 때, 지을 때 나는 전원주택 생활하다가 나중에 팔 때는 커피숍으로도 생각해야지 하고 구도를 잡고 짓는 거지. 그래야 나중에 매매하기가 좋죠. 근데 내가 전원주택 생활하기에 십억으로는 팔기가 어렵잖아. 그래 이제 저런 거는 잘못 컨설팅하면 평생 내 거고, 내가 아무리 좋게 지어도 나중에 수요가 안 일어나는 거지. 안 산다니까 남들이. 그 아까는 평당 사백이었잖아.
네.
근데 조금만 들어가서 오 분 더 들어가면 평당 이백이야.
음.
백육십 평에. 그러면 또 어떨까? 내 같으면 여기 삼억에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오십 평 짓는다 해도 평당 오백 같으면 삼억이잖아. 삼억에 토지 삼억이면 육억 정도니까 전용은 해야 되겠지만,
그럼 이 땅을 살까요? <laughs> 마지막 대지.
요렇게 지금 밭이 한 개 있고 두 번째 있는데 저 땅에 지금 삼억 이천이면 평당 이백이다. 그러면 아까 거 사백 주고 거기 살까? 차로 들어오면 여기 오 분 안 걸리죠?
예.
사백이 나을까? 여기 이백이 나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원주택으로 내가 산다.
이백에 낫죠?
그럼 여기 삼억인데 백육십 평이야. 그러면 전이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용도지역이. 자연녹지가 아니야.
그럼 바로 하는 거죠.
바로 지을 수 있어.
네.
육십 퍼센트까지.
집을 지을 수
육십 퍼센트.
여기 어 육십 퍼센트까지.
예, 예, 예.
이종 일반 주거인데 만약에 여기가 자연녹지야. 그러면 총 땅의 이십 퍼센트.
음.
이거는 용도지역 자체가 이종 일반 주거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어요. 백육십 평에 육십 퍼센트는 구십 평을 건평으로 지을 수 있는 거지. 이 층까지.
그래서 요런 땅은 내가 구십 평 지을 필요가 없죠.
음.
이런 주택은 보통 몇, 몇 층 짓냐면 한 사십 평, 그리고 이 층을 한 이십 평, 이렇게 한 육십 평 정도로 쓰지. 그러면 예를 들어 육십 평을 지었어. 그러면 오백만 원 잡고, 왜 오백만 원을 잡아야 되냐 하면 지금 이런 데는 전기하고 수도하고 오폐수, 상하수가 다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지금 내가 밭이기 때문에 전기도 내가 땡겨 와야 되고, 그 다음 오폐수관도 묻어서 이 도로변까지 내가 여-, 관을 연결해야 되거든. 그런 비용들이 들어요. 그래서 오백 잡고 육십 평 지으면 삼억, 땅값 삼억, 육억이죠. 자, 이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육억에 내 단독으로 저, 저런 집을 짓는다라는 거지. 요, 요런 집 있죠. 요런 집을 짓는 건데 내가 그냥 삼억 짓는 비용, 땅값 삼억 해서 육, 육억에 백오십 평 단독으로 있을까? 아니면 아까 못 보이는데 건물은 한 십삼 년 됐지만 보안까지 있는 거기에 살까? 아니면 십억짜리에 거기 살까? 아니면 삼억짜리 빌라 같은 아파트 거기 살까? 이게 이제 매매의 포인트죠. 이런 용도는 사놓고 예를 들어 십 년 지났어. 여기 얼마 할까라는 거야. 수성구에서 팔공산까지 가는데 한 사십 분 걸려요. 삼십 분 넘게 걸리죠. 사십 분인데 여기서 수성구 이십 분 거리야. 팔공산의 전원주택이 사백만 원 하고 여기가 전원주택이 이백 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팔공산도 옛날에 칠십, 팔십 했거든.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잖아. 내가 사억으로 갈라 했던 땅이 길 건너봐. <laughs> 난 너무 좋은 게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아무도 이래 안 걸어. 몰라도. <laughs> 여기서 보면 요, 요 공구리 칠한 데 있죠. 공구리를 저까지 쳐놨어. 요게 육백 평인가 이렇거든. 그러면 주차장 될 수 있고 전원 생활처럼 할 수 있고 주차 편하고, 아, 괜찮겠다. 이게 삼백이에요.
평당요?
예, 그래서 이게 십오억인가 하여튼 이랬거든. 근데 여기를 딱 하려고 보니까 자 보이소.
어, 송전탑.
아, 맞네.
송전탑 가까운데 살면 어떻게 돼요?
안 걸려요.
암 걸려요.
안 걸려요.
안 걸려요.
아파요. 그래서 이거 안 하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분석들을 땅 하나 있다고 그거 주위에 가서 한 개 보고 오면 안 돼. 이렇게 하나 같으면 주변을 이렇게 다 봐야 되는 거라. 아, 이게 십억이다. 십억이라고 말이 돼? 안 돼? 그게 아니라 건물가액 곱하기 건평수, 그 다음 땅평수 계산하고 도로 면적 이렇게 해서 쭉 계산하면, 아, 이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팔리겠다 안 팔리겠다가 유추되지.
그래서 오늘은 그래 전원주택에 대해서 <laughs> 전원주택에 대해서 <laughs> 한번 봤는데 <laughs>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볼게요. 보고 서류 떼서 보는 방법, 평가하는 방법은 제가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한번 보여주면 되겠죠, 그죠? 요 필지에서 어떻게 분석하고 집주인은 어떻게 찾고 이런 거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커피 한잔 먹으러 가요.